자, 반갑습니다. 노다지입니다. 오늘 가덕도 가기 위해서 제가 출발하기 전에 이 채비 잠깐 설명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민하면서도 이물감을 주지 않는 그런 채비입니다. 잠깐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원줄입니다. 원줄. 여기 원줄이고요. 면사 매듭 반달구슬이죠. 반달구슬. 그 다음에 던질지입니다. 던질지. 그 다음에 쿠션 고무입니다. 쿠션 고무. 쿠션 고무는 체결하실 때 던질지가 유동이 안 생기도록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신찌입니다. 어신찌. 이 던질지와 어신찌 간격은 70cm 정도 줍니다. 간격은 70cm 정도. 제로 막대찌를 사용하는데 주로 제가 제로 막대찌를 사용을 합니다. 낚시를 가기 전에 항상 제가 이렇게 학꽁치 바늘 7호 사용해서 목줄 0.85를 이렇게 5개씩 제가 묶어서 제가 출조를 합니다. 겨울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면 손도 시리고 일하니까 바로바로 묶고 쓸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제가 출조를 합니다. 여기서 원줄을 그대로 여기 바로 묶으셔서 그냥 푸시면 됩니다. 이렇게 푸셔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어신찌가 제로찌기 때문에 저는 7호 좁쌀 봉똥을 한 30cm 정도 봉돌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최상의 학꽁치 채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4일 목요일 4시 20분 가덕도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출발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가기 위해서 오늘 밑밥이랑 학꽁치 바늘 사가지고 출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학꽁치 바늘 어디 있습니까?
학꽁치 바늘 위에 묶어놓은 거 안 묶어놓은 거?
예. 안 묶어놓은 거야.
안 묶어놓은 거.
7호 바늘.
오랜만에 꽁치 낚시 오니까 또 구매할 게 좀 많네요. 자, 칼라 쿠션 고무 하나 하고, 자, 그 다음에 곤쟁이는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 곤쟁이 하나 하고 해갖고,
곤쟁이 두 개에 우리 그 파우더 있지, 학꽁치 전용 파우더 빵가루 하나에 요 세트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학꽁치 세트로 하나 요거 해가지고 가기게.
예, 알겠습니다. 곤쟁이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학꽁치 전용 파우더입니다.
아, 요게 전용 파우더고, 아, 요 빵,
예, 그 다음에 빵가루고. 이게 이제 전용 곤쟁이.
아, 곤쟁이. 제가 좋아하는 곤쟁이입니다. <laughs> 제가 항상 곤쟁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오자마자 급하게 지금 배 타고 출발합니다. 야, 왔어요. 씨알 좋죠? 자, 그만합니다. 자, 또 왔어요. 자, 요거는 방생 사이즈. 볼펜보다는 큰데, 자, 볼펜보다는 큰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어요. 씨알이 뭐 옷살이 큽니다. 이 대사리라 하죠, 대사리. 자, 대사리, 대사리. 자, 한번 보세요. 대사리. 자, 지금 꽁치 잘 나옵니다. 씨알도 좋고. 이 대사리급입니다. 대사리급. 자, 또 왔어요. 쭉쭉쭉 땡깁니다. 씨알이 크니까.
자, 꽁치입니다. 자, 너무 나옵니다. 너무. 꽁치. 씨알도 좋고, 뭐, 전부 다 뭐, 또, 오사리 씨알이 다 좋습니다. 작년 제가 3월 달에 여기 왔었는데, 작년에 3월 달에 와서 씨알을 많이, 큰 걸 많이 잡았었어요. 근데 지금, 저 올해도 지금 씨알 큰 게 많이 나옵니다. 지금 올해 작년 3월 달에 왔어요. 제가 작년 3월 달에 왔는데 올해는 조금 일찍 왔죠. 1월 달이니까. 자, 또 왔어요. 꽁치 잘 나옵니다. 이제 가덕도 한번 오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방파제를 제가 왜 안 가냐면은, 방파제 가면은 또 방파제 가면 자리 싸움도 심하고 또 마음 편하게 낚시를 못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갯바위나 이렇게 배를 타고 들어와서 지금 갯바위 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는데, 방파제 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자리 싸움도 심하고 또 가보면 또 낚시도 못하고 올 때도 있어요. 자리가 원체 없어서. 그래서 저는 그냥 방파제 이렇게 갯바위 쪽으로 오는 게 손맛도 보고 또 마리수도 또 되고 해서 제가 갯바위 쪽으로 옵니다. 자, 또 왔습니다. 뭐 세게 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 뭐 살짝만 쳐보면 이 끌고 들어가는 거 안 보이시죠? 꽁치가 이렇게 끌고 들어간다. <laughs> 자, 이거 한번 보세요. 꽁치가 이렇게 지금. 자, 꽁치입니다. 들어갔어요. 자, 왔어요. 꽁치가 씨알이 크니까 아마. 어이구, 손맛 좋다. 손맛이 막 끝내줍니다.
자, 정말 큽니다. 이만. 씨알이 크니까, 야. 자, 꽁치입니다. 자, 쉴 새 없이 나옵니다. 쉴 새 없이. 자, 꽁치입니다. 뜨거웠어. 이야, 이 끌고 가는 거 안 보지. 우와, 이거 한번 보자. 자, 이만합니다. 자, 이만합니다. 자, 2시 반 돼가지고 철수합니다. 지금 잡을 만큼 잡아서 철수합니다. 지금 꽁치가 계속 나옵니다. 학꽁치는 계속 나오고 있고요. 자, 오늘 가덕도 학꽁치 낚시 오늘 마무리하고 철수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오후 2시까지 낚시를 했었는데 고기는 계속 나옵니다. 꽁치가 씨알도 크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때 구명조끼 필히 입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가덕도에서 잡은 자, 학꽁치입니다. 학꽁치. 자, 오늘 가덕도에서 잡은 학꽁치입니다. 전부 다 뭐 씨알이 뭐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한정 없습니다. 한정 계속 나옵니다. 나에서. 자, 오늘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털보 낚시입니다. 털보 낚시 오셔가지고 배표 끊으면 되고요. 오늘 철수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돌아가 돌아가 있길래.
자, 저기가 털보 낚시입니다. 털보 낚시. 털보 낚시에서 표를 끊고 요쪽 통로를 이용해서 배 타는 데는 이제 여기서 배를 탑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요 세바지 방파제인가 모르겠습니다. 세바지 방파제 같은데, 세바지 방파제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학꽁치가 지금 뭐 땀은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갖고 손맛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출조하실 때 목줄은 될 수 있으면 0.85를 쓰시고, 그 다음에 갯바위 가시면은 앞쪽보다는 장타를 치시면은 당기면서 낚시를 하시면은 씨알도 크고 마리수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꽁치를 잡아보니까 뭐 씨알 작은 건 없습니다. 전부 다 씨알이 전부 다 큰 사이즈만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그래 할게요.